오늘 함께 하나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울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오늘의 말씀은 순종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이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가운데서도 참 어쩌면 가장 기뻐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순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이 절에서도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시는 게 순종이다라고 하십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청종하는 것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게 뭐라고 하세요? 네, 번제와 다른 제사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래서 오늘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나님이 참 어떤 면에서 좀 소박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다른 종교에서 믿는 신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난 헌신을 요구하는 신들이 대부분입니다. 지극정성이 담긴 기도, 그리고 정말 물질 뭐 이런 것들, 심지어 이슬람이 믿는 알라는 무엇을 요구하느냐? 목숨까지도 요구를 해요. 목숨을 바치는 헌신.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것을 요구하십니까? 우리의 순종을 좋아하신대요. 목숨을 바친 헌신, 뭐 엄청난 물질, 지극정성이 담긴 기도, 이런 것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 이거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참 소박해 보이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만이 아니라 다른 성경에서도 하나님이 참 그런 마음을 내비치고 계신데요. 미가서 육 장에도 그런 하나님을 보여줘요. 미가 선지자가 물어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처음에 생각난 게 뭐냐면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 아, 이 귀한 송아지 한 마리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근데 그 다음부터 스케일이요, 점점 이제 커지기 시작합니다. 칠 절에 보면 천천의 숫양을 드릴까? 또 커져요. 만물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더 커집니다. 내 맏아들을 드릴까? 마지막에 뭡니까? 내 몸을 드릴까? 하나님을 정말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미가 선지자가. 근데 무엇을 드리면 기뻐하실지 몰라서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게 무엇이라고 합니까? 순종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품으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을 기뻐하신대요. 그래서 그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게 무엇인지 내게 보이셨나니, 하나님이 구하시는 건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뭐 하는 겁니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우리 하나님 참 소박하시죠? 순종하며 함께 행하는 거를 좋아하신다. 근데 참 한편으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게 참 소박하신 반면에요, 이 작아 보이는 순종을 드리지 못할 때는 좀 이야기가 또 달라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불순종에는 진노를 보이세요. 왜냐하면 불순종은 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한번 다시 볼까요? 이는 거역하는 것은, 불순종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죽은 신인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게 크진 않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걸 원하세요. 그런데 그 작은 순종을, 소박한 순종을 드리기에 실패할 때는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그래서 오늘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요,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게 어쩌면 순종일 수 있다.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게 순종이다. 동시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도 순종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순종을 해야 하지만 동시에 중요하게 생각하고 행해야 하는 것도 순종이구나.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좋아하시는 순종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순종에 대한 어떤 말씀을 많이 들어왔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순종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순종의 첫 번째는요, 잘 듣는 것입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순종은 잘 듣는 것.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이 경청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행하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하면 먼저 행동을 생각하기 쉽지만 순종의 첫걸음은 행동을 따르기 이전에 먼저 잘 듣는 것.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딱 첫 마디부터 사울을 왕으로 세운 걸 후회한다고 하십니다. 왜냐? 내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는 거죠. 그가 마음을 돌이켜서 날 따르지 않고 내 명령을 행하지 않았음이니라. 그래서 사무엘이 온 밤을 부르짖으면서 슬퍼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사무엘이 어디로 갑니까? 사울을 만나러 가요. 근데 사울이 사무엘을 보자마자 하는 첫 마디가 무엇입니까? 십삼 절에 이렇게 말을 해요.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지금 하나님의 입장과 사울의 입장이 굉장히 다르죠. 하나님은 분명히 사울이 내 명령을 행하지 않아서 슬프다 하셨는데 사울은 뭐라고 합니까? 명령을 행했대요. 이게 뻔뻔함에서 나오는 거짓말일까요? 아니면 제 딴에는 명령을 행했다고 그 기쁜 마음으로 진짜 하는 말일까요? 이 말씀을 보면서 지금 사울이 없는 말을 하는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중에 가서야 책망을 듣고 아, 내가 말씀을 어겼다라고 하지만 지금은 나는 명령을 행했다고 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사울이 기분이 좋습니다. 딱 사무엘을 처음 만나자마자 하는 말이 복을 빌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까지 세우고 막 이렇게 뭔가 기분이 좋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했다고 실실 웃으면서 말하는 거예요. 왜 이런 입장 차이가 생겼을까요? 분명히 하나님 명령 행하지 않았다고 슬퍼하시는데요. 뻔뻔함일 수도 있겠지만 더 큰 이유는 사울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명령을 잘 듣지 않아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잘 듣지 않아서, 명령하실 때 그 명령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귀 기울여 듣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 사건의 시작은요, 사실 읽지 않았지만 십오 장 일 절에서 시작하는데요. 그 시작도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이렇게 하면서 오늘 스토리가 쭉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의 시작은 듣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보도 아니고 아말렉을 쳐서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 하신 이게 뭐가 어렵다고 잘못 들을 수 있을까요? 십팔 절에 보면요, 사무엘이 다시 명령의 내용을 다시 상기시켜 줍니다. 하나님이 죄인 아말렉을 진멸할 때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고 하셨다. 그런데 왕은 왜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고 탈취하기만 급했습니까? 라고 해요. 여러분, 여기서 청종하지 않았다는 말은 주의 깊게 듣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행하려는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주의를 기울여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실제 이 말에 대한 사울의 답을 보면요, 아, 정말 잘 듣지 않았구나라는 게 더 분명해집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인데요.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뭐라고 합니까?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해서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갔습니다. 그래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습니다. 여러분, 이십 절만 한번 보세요. 사울이 이렇게 말해요. 나는 실로 진짜로 하나님 목소리 청종했습니다. 그래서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 진멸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명령의 내용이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틀렸죠. 하나님은 진멸하라고 하셨어요. 다 없어지도록.
그런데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 진멸해놓고서 하나님 목소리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라 진멸이었습니다. 이 진멸이라는 단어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히 특별한 단어였어요. 히브리어로 헤렘이라는 단어인데요. 문자적으로 완전히 없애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에 또 포함되어 있는 뜻이 뭐냐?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진멸하라는 명령이 내려지면 무슨 명령이에요? 완전히 없어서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하게 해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으시도록 만들라는 뜻입니다. 모두가 하나님 것이니까 완전히 없애야 돼요. 살아있는 거는 모두 죽여야 합니다. 짐승까지도. 물건은요, 불태워서 없애야 합니다. 금속류는요, 땅에 파묻어야 돼요. 이게 진멸입니다. 여리고성 점령할 때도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느냐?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라. 이 동사도 진멸이에요. 헤렘이에요. 그러니 어떤 전리품도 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진멸하라고 하실 때 그걸 취하면요, 그 사람이 진멸당합니다. 아간이 그랬잖아요. 아간이 외투 한 벌과 은 몇 개를 가져다가 숨겼어요. 그 집안이 완전히 진멸당합니다. 진멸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것이니 완전히 없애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요, 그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듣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각을 살려서 사로잡아 온 것도 어긋나는, 명령에 어긋나는 행동이었는데 나는 실로 명령을 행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행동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 것 같죠. 그리고 사울의 생각에는 다만 백성이 끌어왔지 자기는 명령을 행했다는 겁니다. 순종하지 못하는 사울만이 아니라 우리가 때로 순종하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귀 기울여서 잘 듣지 않는 겁니다. 순종하려는 마음으로 주의 깊게 듣지 않아요. 그래서 마음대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나의 기호에 따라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분적으로만 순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 편에서는 부분적인 순종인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하나님이 뭐라고 부르세요? 불순종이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은 무엇이냐? 먼저는 잘 듣는 거예요. 경청. 하나님은 이 들으려는 마음을 좋아하세요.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그 다음에 뭡니까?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지금 순종과 듣는 것 다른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듣는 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말을 듣는다. 이게 말을 따른다는 말도 되잖아요. 성경에서 종종 그렇게 교차로 사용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잘 듣는 걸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들어가서 잘 듣는다, 경청한다 할 때는 두 가지 의미로 좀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먼저 내용을 잘 듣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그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려고 집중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요, 그걸 넘어서서 그걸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게 경청이에요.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성품 중에 경청의 성품이 있죠. 그것도 궁극적인 목표는요, 말을 넘어 상대의 마음을 읽는 게 경청의 목표거든요. 하나님의 뜻과 마음, 그 의도까지 읽는 것이 잘 듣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사울의 의무가 뭡니까? 잘 듣는 거였어요. 진멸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거기에 담긴 의도를 들어야 했던 거죠. 자신이 판단으로 행하는 게 아니라 오랜 시간 계획해 오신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가지고 행해, 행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들어야 했지만 실패하면 불순종으로 나아가기 쉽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순종의 첫걸음이 무엇입니까? 잘 듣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뜻, 그 말씀에 순종하려는 마음이 있으시면, 있다면 잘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 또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그 마음의 자세로 잘 들어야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두 가지를 들어야 합니다. 내용을 주의 깊게 듣는 동시에 어쩌면 더 중요하게 들어야 될 마음을 듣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듣는 것. 그러면 순종은 자동입니다. 순종은 첫 번째 잘 듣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로 순종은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먼저 순종은 잘 듣는 것이고 동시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아, 오늘 나에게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이야 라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듣고 읽으면요, 움직이게 되죠. 이때 마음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위하시는지에 대한 신뢰하는 것이 우리를 순종으로 인도합니다. 때로 어렵고 이해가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정말 신뢰하게 되면 순종으로 자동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사울은 이걸 놓쳤어요. 신뢰하기를 놓쳤어요. 그래서 불순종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왜 이런 명령을 했는지 또 왜 사울은 순종해야 되는지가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하나님이 삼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보내시며 가서 죄인 아말렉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지금 관계 설정이 분명하죠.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 이스라엘 왕은 왕이지만요, 명령하는 왕이 아니라 순종하는 왕, 그분의 명령을 신뢰하고 따르는 왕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명령에서 사울은 어떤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놓쳤습니까? 그 명령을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나를 위한 명령이다. 하나님 나를 위하신다는 마음을 놓친 거예요. 여러분, 아말렉을 왜 치라고 하셨습니까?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위로하려는 목적이에요. 그냥 하나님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어려운 일을 던져주시는 게 아닙니다. 과거에 출애굽했을 때 당시에 비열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했던 것에 대한 심판인 동시에 앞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위로와 보호하심이었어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 아말렉 족속이 그렇게 했어요. 가나안 땅에서 땅으로 가려고 처음 출애굽했을 때 이 아무것도 모르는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열을 이루고 가지 않겠습니까? 그 제일 뒤를 공격한 거예요. 가장 연약하고 노약자들, 어린 아이들, 가장 아파서 뒤처져 있는 거기를 공격을 한 겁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굉장히 비열한 방법이었고 이스라엘 민족 입장에서 굉장히 아픈 역사였죠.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겠다고 하셨었어요. 대대로 싸우겠다고. 지금 그 마음으로 백성을 위로하시고 동시에 아말렉을 없애서 앞으로의 이스라엘의 삶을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을, 사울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거예요. 아, 이런 하나님이란 걸 신뢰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 백성의 요구, 여론에 더 무게를 싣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에서 벗어나게 된 것이죠. 실제 사울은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사무엘상 삼십 장에 보면요, 아말렉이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어요. 그리고 에스더서에, 에스더서에 나오는 하만 장군 아시죠? 이 사람이 아각의 후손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은 왜 아말렉을 진멸을 하셨습니까? 그냥 얼토당토하는 어려운 명령을 주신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하신 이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말씀을 주실 때 무엇을 신뢰해야 합니까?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말씀하시는 분이셔. 하나님은 나를 오늘 돌보시고 위로하시는 분이셔. 이것을 신뢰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순종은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신뢰하는 겁니까? 나를 가장 잘 아시고 나를 위하시는 분이시다. 나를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내 과거를 아시고 미래도 아시고 걸어갈 길도 아시고 가장 나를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보잘것없는 우리의 순종을 통해 귀한 하나님의 일에 동참시키십니다.
우리를 복 주시려고 행복하게 하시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신뢰하는 거예요. 반대로 불순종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의도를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신뢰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될 대로 잘 되겠지. 그냥 어떻게든 잘 되겠지. 될 대로 되라는 식의 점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 이 점치는 게 뭡니까? 하나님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신뢰하지 못하고 요행수를 바라는 거죠. 잘 되겠지. 우상에게 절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능력의 하나님, 나를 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인 거예요. 오늘 우리 삶에 고난이 다가오거나 때로 축복이 다가올 때, 어떤 때에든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신실하시다 라고 신뢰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어떤 계획도, 어떤 사탄의 공격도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를 떼어낼 수 없다 라는 것을 신뢰하고 따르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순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잘 듣는 것, 두 번째로는 신뢰하는 것, 세 번째로 순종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 말씀에서 내 생각과 판단을 빼는 것입니다. 잘 듣고 신뢰한다면 그대로 하는 거예요. 거기에 내 생각을 집어넣지 않는 것입니다. 때로 조금 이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있는 그대로 마음으로 받는 것이 순종입니다. 사울은 여기서도 실패했지요. 왜냐? 하나님 말씀에 자기 생각을 넣었거든요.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사무엘에게 변명할 때 이렇게 얘기해요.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여러분, 사울도요, 마땅히 멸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생각을 집어넣은 거예요. 백성의 말을 들어보니 아, 그것도 좋겠네. 아, 너희의 말을 들어보니 아, 너희 인생에 도움이 되겠구나. 아, 이렇게 하는 것도 참 너희의 앞으로 경제적인 삶에 도움이 되겠어 라고 자기 생각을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니 불순종이 되어버린 것이죠. 또 오늘 본문 바로 앞절 구 절에 보면요, 사울은 백성이 그랬다고 하지만 사울도 거기에 동참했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주어가 두 명이에요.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가치 없는 것만 진멸했다. 사울도 공범입니다.
이거 남기면 경제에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한 거예요. 이 순간 하나님의 명령이 가진 가치와 무게가 가벼워져 버린 겁니다. 그 무게를 대신 자기 생각이 눌러앉은 것이죠. 그러면 순종을 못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드려야 할 순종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기입니다. 내 생각을 빼기. 하나님이 신뢰를 요구하시고 믿음 요구하실 때 아멘 하고 그대로 받는 것입니다. 조금 지금 당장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생각을 내려놓는 것. 아니 뭐 사는 게 다 그렇지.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 수 있나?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사는데 이렇게 하면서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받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살았어요. 앞으로 우리가 큐티 본문을 통해 보겠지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뒤에 몇 차례 사울을 빨리 제거하고 왕이 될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만 자기 생각을 넣지 않고 기다려요. 하나님의 때를. 밧세바를 취하고 우리아를 죽인 뒤에 선지자 나단이 찾아왔죠. 회개하라고. 그걸 깨달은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순간 자기 생각으로 변명하거나 합리화가 없어요. 그냥 눈물로 회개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해야 할 순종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 생각을 넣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오롯이 받아들이기. 빛 되신 하나님이 너 죄인이야 라고 하시면 그냥 그 자리에 엎드려서 회개하는 것이 순종이지요. 하나님의 마음을 주실 때, 말씀을 주실 때 내 생각을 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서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순종을 좋아하십니다. 하나님께 드릴 선물 가운데 오늘 드려야 할 좋은 선물, 바로 순종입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여 잘 듣고 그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그리고 거기에 내 생각을 넣지 않고 뜻에 온전히 순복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더욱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마음에 맞추어지고 그의 뜻에 따라 변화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